좋겠네요. 어쨌든 내일 출근을 위해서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고요. 오늘 몇 시지? 5시 40분 일어나고 최신 전화 돌리는 거 다 해놨어요. 하나 있으니까 좀 오늘도 브이로그 좀 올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출근을 위해서 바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폰 유심히 왔습니다. 어제 시켰는데 오늘 배송이 바로 왔어요. 몇 시에 왔어, 배송? 4시? 3시? 있고 그 다음에 A50 하나 있잖아요. 근데 A50 요거 이게 A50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진자를 깔려고 하거든요. 핸드폰 번호를 좀 바꾸고. 그러니까 방법은 간단하다고는 계속 들었거든요. 신규 가입 시 8시부터 10시까지 개통 요청. 되게 쉬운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트레이를 좀 챙기도록 할게요. 오늘의 일요일 아침입니다.
그나저나 다 휴대폰 내가 커피 먹는 거였네요. 그다음에 인 거입니다. 이거 먹고 이거는 이제 월별마다 다르니까 이거는 7월, 이거 7월, 8월, 9월, 10월 이렇게 놨고, 이거는 내일 아침 좀 일찍 가서 이제 좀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9시 53분. 저는 꼭 11시까지는 끝나고 12시에 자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입을 옷들을 이제 다 걸어놨거든요. 요거. 요즘 추우니까 추워서. 그리고 9포인트 이거 쿠팡에서 산 거거든요. 뿌려줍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일명 마약 트리트먼트라고 한대요. 지금 후기에서 봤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고 최대한 제가 원래 보시면은 물론 마스크 때문에도 있는데 좀 혐오스럽기도 할 거거든요. 다 일어났어요. 진짜 마스크 때문에 진짜 다 일어났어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공부를 한 건 아니고 이제 첫 직장 들어갔을 때부터 뭐 해야 될까. 그리고 이거는 제 항상 여기 어떤 회사를 가게 됐었는데 이런 마음을 했었어요. 또 몰랐었을 때. 이때 일자리 안정자금 몰라서 엄청 되게 혼나고 그랬었던 때인데 지금도 혼나지만 간이지급 명세서도 했고 아마 임마, 누가 그렇게 맨발에 슬리퍼 신고 오래? 어. 바람 쐈다고? 그거 뭐야? 뭔데? 브이로그 갬성이야? 이거 뭐야 이게? 오미자야?
뭘 옵니다.
그거 뭔데? 야, 나 돈 없어! 나 끌고 가지 마! 이거 뭐야 이거? 딸기잼이야?
딸기청.
<gasps> 뭐야? 나 이걸로 라떼 먹으면 어떡해?
어, 맞아. 우유에 타 먹으라.
나 딸기라떼 개 좋아하잖아. 이거 언제 만들었어?
그니까 만들었는데
어. 아니 언제 만들었냐고.
그런 게 있어.
너한테 바로 얘기 안 했어?
이게 안 했는데?
나 지금 너무 피곤해서 유튜브 편집 못해.
아, 진짜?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그리고 니랑 나랑 같이 있는 거 지금 길이가.
에이스.
잘 가.
가.
고마워 이 새끼야. 이거 맛있게 먹을게.
맛있게 먹어. 후기 알려.
몰라, 니한테 별 500개도 모자라 지금. 얼른 가 임마. 그리고 살이 찌긴 뭘 쪄. 얼굴에 그냥 애기 주먹해지고 있구만. 빨리 가 임마. 추워. 야, 잘 먹을게. 고마워.
오늘은 집에 좀 일찍 도착했습니다. 21분. 오늘의 마무리. 됐어. 많이 좋네, 이 정도면.
저 왜 넣지? 섞어야 되는데.
먹어. 먹어봐. 콘푸라이트인데? 어때?
응. 개 맛있는데?
응.
진짜 잘 만들었네?
마스크가 왔습니다. 일회용 마스크랑 하나는 마스크 필터인데 솔직히 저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있거든요, 필터는. 왜냐면 배송 준비 중이라고 그래놓고서는 한 10일인가 일주일이 걸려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진짜. 이거는 그냥 마스크 같은데 천다방으로 만든 거냐 왜? 그냥 냄새. 와, 이거는 진짜 안 돼. 이거 필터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부직포 같은데요, 이거는? Oh my god, 진짜 실망적인데? 기모 겁나 얇은 것 같아. 진짜 부직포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이거 마감 처리 봐. 이거 완전 흐물흐물하다니까요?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피면 없어, 여기가. 이거 왜 만든 거야, 주름 그러면? 그냥 쓰는 걸로 매일. 그러니까 이게 한 개라는 소리일 텐데. 냄새는 안 나요. 이게 오히려 더 냄새가 안 나는데 그냥 마스크 필터보다는 그냥 부직포? 이 한국산이랑 중국산의 특징이, 한국산은요 마감 처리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아주 박음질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네는 누가 봐도 휴지로 붙인 느낌이 조금 나요. 그리고 두통이에요. 여기 원래 숨만 쉬어도 여기 계속하면 냄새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말릴 때 그냥 문고리에요. 이거 하루에. 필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필터를 좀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끝나고 제가 편의점 하루에 2개씩 먹다 보니까 케일은 하루에 2개씩 먹고 있거든요. 이거 끝났고 빨리 일어나서 씻고 나가겠습니다. 아, 토할 것 같아. 오늘의 날씨는 흐리멍텅하네요. 몸이 힘들어질수록요, 아침에 단순화를 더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예 마스크 필터도 이렇게 놓고 바로 끼고 잘 수 있도록, 그리고 암막 커튼도 제대로 쳐줄게요. 이게 밤에 은근 좀 빛이. 지금은 11시고요. 그냥 야식 먹고 싶은데 빼빼로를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걸 먹을까.